여러분 안녕하세요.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입니다. 오늘은 현재 crypto 시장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앱토스 코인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앱토스 코인이 현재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mainnet 출시와 코인 상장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해외의 바이낸스, 후오비, 에프티엑스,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까지 상장된다고 하니 시장의 모든 관심을 독차지할 만한 역대급 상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요 투자 기업으로는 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안드레센 호로위츠가 있습니다. 안드레센 호로위츠는 실리콘밸리의 유명 브이씨이며 엄청난 규모의 암호화폐 생태계 투자 펀드를 조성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앱토스라고 합니다. 그 밖에도 블록체인 분야의 전문 기업들이 투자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앱토스는 단기간에 만들어진 프로젝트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페이스북을 운영 중인 메타사의 블록체인 사업인 디엠에서 약 이 년의 시간을 들여 만들어낸 새로운 블록체인입니다. 또 한 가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올해 사월 구글 클라우드와 제휴하여 노드 설정을 간편화했다고 하는데요. 구글 클라우드는 전 세계 십억 명의 유저를 보유하고 있으며 구글에서 앱토스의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다면 그야말로 엄청난 시너지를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부분들도 많지만 투자하기 전 고려해야 할 몇 가지 포인트도 있습니다. 먼저 일반 유저에 대한 분배가 전혀 없기 때문에 브이씨들이 보유한 물량으로만 유통이 됩니다. 사실상 아이디오에 가까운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규모의 브이씨들이 존재하는 만큼 처음부터 비교적 높은 가치로 거래되기 때문에 위험성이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핫한 코인이기 때문에 적지 않은 유저가 거래에 참여할 것으로 보이고, 또한 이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arbitrage 방식으로 많은 인원이 거래소별 차익 거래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각 거래소별 상장 시간입니다. 안전한 arbitrage를 진행하기 위해 선물 매도가 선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오전 열한 시 이후 바이낸스 거래소 선물 상장 이후에 진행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앱토스에서 진행하는 NFT 프로젝트에도 상당한 하이프가 붙고 있는 모습이며 mainnet 출시 이전부터 이 정도의 하이프라면 추후 minting에서 큰 수익을 기대해봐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과거에 mainnet을 보유한 토큰들의 수익률이 대단했기 때문에 앱토스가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현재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한 앱토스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이었습니다.